안녕하십니까. 은퇴설계 전문가 삼 권 상담 실무를 맡게 된 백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은행, 증권, 보험 모두 다 경험을 하고 또 고객과의 또 상담도 많이 이렇게 하면서 특히 저는 이제 주로 피비 생활을 많이 했었거든요. 은행하고 증권사에서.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좀 실무적으로 접근하기 편하도록 안내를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금융기관에 계신 분들이 보시라고 생각해요. 젊으신 분들은 아마 이 과정을 굳이 어, 필요치, 필요 없는 건 아닌데 어, 절실하지 않을 것 같고요. 금융기관에 계신 분들이 아마 그 전반적으로 그 고객 상담, 특히 은퇴 상담을 이렇게 돕기 위해서 스킬 차원에서라도 꼭 필요한 공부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삼 권인데요. 삼 권은 이제 은퇴 상담 실무에 관한 겁니다. 그래서 크게 어려울 것은 없을 거로 보여지고, 그래도 어쨌든 시험을 또 보셔야 될 거니까 어, 전체적으로 쭉 이렇게 진행을 하, 하면서 크게 어려운 건 없으니까 그 시험에 어떤 포인트가 나올까 요건 또 짚어드리면서 과정을 전체적으로 쉽게 쉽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은퇴 상담 실무에 보시면 네 개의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비재무적, 일 장에 보시면 비재무적 요소에 관한 것들, 요즘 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사실 과거에 은, 음, 뭐 재무설계든 은퇴설계든 간에 재무적인 요건에 어, 포커싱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어, 비재무적인 요건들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겠죠. 자, 비재무적인 것에 관한 것들, 그래서 노령화, 노령화된 삶을 어떻게 디자인할 것인가, 그거에 관한 것들이 이제 일 장에 나오고요. 이 장에는 이제 상담 프로세스가 나옵니다. 실제 이제 상담을 하게 되면 어떤 절차로 진행이 되는가, 고객과 만나서 아이스 브레이킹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제안을 하고 이런 과정들, 실무 상담에 관한 것들이고요. 자, 삼 장에 들어가시면요. 삼 장에 들어가시면 이제 세대별, 이게 세대별 어떤 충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이렇게 연로하신 분들과 어, 젊은 세대 간의 갈등, 이런 것들이 어떤 종교냐 이념이냐 이런 걸 떠나서 굉장히 좀 갈등도 있는데, 그럼 세대별의 또 특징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뭐 베이비 부머 세대냐 혹은 에코 세대냐, 여기에 따라 또 본인들이 준비해야 될 은퇴 설계가 조금씩은 틀려지겠죠. 그래서 세대별이고요. 사 장은 이제 어, 유형별인데, 유형별, 유형별인데 아마도 직업별, 그렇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서 직업에 따라 또 틀릴 거 아니에요. 내가 근로자로서의 은퇴 설계가 있을 거고, 기업의 씨이오로서 혹은 자산가로서의 은퇴 설계가 있겠죠. 이렇게 네 개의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보시면 그 장 안에 수많은 또 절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 절들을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십팔 강을 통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어, 이렇게 체크를 해 드릴 텐데 마지막 두 절만 한 강에 묶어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열여덟 강을 통해서 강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을 테니까요. 쭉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